온신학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왜 오직 예수인가? 지금은 오직 예수 그러면은 사람들이 좀 수준이 낮다 그래요. 좀 종교 다원주의도 얘기하고 어, 타 종교에 대해서 좀 이렇게 포용적인 어, 그런 태도를 취해야지, 오직 예수 그러면은 어째 그 옛날 신학을 하는 것 같다, 어, 이렇게 생각하는 어, 경향이 아주 강합니다. 어, 미국에서도 좀 진보적인 그, 그 사람들하고 연결점이 많은 미국 민주당은 그 메리 크리스마스도 반대하잖아요. 해피 홀리데이. 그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중요성이 들어있는데, 이 해피 홀리데이라는 개념으로 바꿀 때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게 탈락이 되지요. 그런데 왜 오직 예수를 얘기해야 될까? 또 더군다나 지금은 무신론의 시대이기도 하잖아요. 신도 없는데 오직 예수는 그 종교 다원주의에서 오직 예수 얘기하는 것도 쉽지 않는데, 이게 뭐 신도 없는데 오직 예수가 뭐냐? 어, 이런 그 질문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런데 종교 다원주의적인 이야기를 하고 포용적인 얘기를 하는 것이 좀 앞서가는 신학을 얘기하는 것 같다 하는 것은 삼십 년 전의 이야기예요. 어, 지금은 정말 앞서가는 신학은 오직 예수입니다. 그 왜 오직 예수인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오직 예수냐 하면은 예수님만이 부활했기 때문에 그래요. 부활한 사람이 없습니다. 세계 다른 종교의 조상들 가운데서도 부활했다는 사람이 없어요. 죽음을 깨뜨린 존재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직 예수입니다. 사실 제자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지를 못했어요. 언제 알게 됐느냐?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도마가 의심 많은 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도마를 만나서 내 옆구리를 만져보고 믿음을 가져라 그러잖아요. 그때 도마가 하는 말이 뭡니까? 나의 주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제자들까지도 오직 예수가 된 이유가 뭐냐면 부활 때문이에요. 그런데 부활 그거 신화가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널리 퍼졌어요. 그 믿을 수 없는 신화, 그 입증되지도 않는 신화가 아니냐. 이게 교회 안에도 들어오고 신학 안에도 들어와가지고 신학자들까지도 신화라는 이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불트만은 비신화화라는 유명한 그 신학을 만들어내잖아요. 그건 뭐냐면 이미 신화라는 것을 일단 전제하고 이 부활 신화 안에 들어있는 의미가 뭔지, 그 안에 들어있는 진실이 뭔지 그거를 얘기하려고 이제 그래서 비신화화라는 용어를 썼거든요. 아, 이 비신화화라는 용어를 쓰는 분들이 좀 앞서가는 신학을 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 옛날에 오십 년 전에 하던 이야기예요. 불트만의 이 이론은 사실 판넨벡 신학에 의해서 이미 공격을 받기 시작했지요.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다. 이 판넨벡 학파를 역사의 신학 학파라 그러잖아요. 예수의 부활이 역사라는 거예요. 그거는 신화가 아니고 무슨 증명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예수님의 역사는 그 역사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로 역사였다. 이 판넨벡 학파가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신학의 분위기가 바뀌어지기 시작했지만은 그때 완전히 바뀐 건 아니에요. 그 뒤에 영국에서는 톰 라이트라는 분이 예수님의 부활이 신화가 아니고 역사라고 강력하게 얘기 시작했어요. 역시 이 톰 라이트의 어, 이 가르침도 상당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와가지고는 게리 하버마스라는 분이 어마어마한 연구를 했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다. 아, 정말 역사라는 거. 왜 이것이 신화가 아니고 역사냐? 여기가 아주 중요한 자리예요. 옛날에는 예수님의 부활은 신화의 영역에 속한다는 것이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그런 메시지였는데 그거 잘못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절대로 신화가 아니고 역사라는 것입니다. 왜 신화가 아니고 역사냐? 신화는 일반적으로 천년 정도 지나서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신화에 대한 연구가 좀 모자랐어요. 그런데 신화에 대한 연구가 깊어졌어요. 신화를 더 연구를 해보니까, 그러니까 세계 도처에 있는 모든 신화들을 다 연구를 해보니까 신화는 일반적으로 천년이 지나서 생겨나는 거예요.
우리나라 단군 신화는 삼천 년이 지나서, 그것도 훨씬 지나서 생겨납니다. 신화적인 인물이 살아있던 그 당대에 신화가 생겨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거 다 확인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신화는 아무리 빨라도 사백 년은 지나야지 생겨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이 신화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오 년도 안 돼서 완전히 만들어졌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칠 절을 보면은 이게 초대교회 최초의 신경이라 그러죠. 우리 사도신경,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경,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경은 주후 삼백팔십일 년에 확정이 되고, 사도신경은 주후 칠백오십 년경에 만들어진 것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칠 절 사이에 있는 이 초대교회 최초의 신경은 불과 오 년 사이에 만들었어요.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게바에게 나타나시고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시고 오백여 형제에게 나타나시고 야고보에게 나타났다. 이게 초대교회의 최초의 신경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 년도 안 돼서 만들어졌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건 좀 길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 자체는 불과 육 개월, 일 년도 안 돼서 이미 만들어졌어요. 어떻게 신화가 육 개월 만에 일 년도 안 돼서 만들어질 수 있느냐? 어떤 신화를 연구를 해도 이렇게 빨리 만들어진 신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역사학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은 신화라는 카테고리 속에 넣어서는 안 된다. 이거는 역사다. 역사로 봐야 된다. 빈 무덤도 신화가 아니에요. 빈 무덤도 역사입니다. 오백여 형제에게 다 나타났다. 이분들이 전부 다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무덤이 비어있지 않았으면은, 예수님의 시신이 무덤 속에 있었다면은, 그러면 당장 예수님의 시신을 보여주면서 부활했다는 게 말이 되느냐? 부활했다는 말이 거기에서 당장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이 분무덤은 모두 다 이게 역사입니다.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이 부활했다, 무덤이 비어있다, 이거 얘기가 전파되면서 이 기독교의 적들이 뭐라 그럽니까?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갔다. 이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갔다는 이 이야기도 이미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하나의 역사적 증언들이에요. 이 예수님의 부활의 최초의 증인이 여자라는 것도 이것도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그 당시에 여자는 증인으로서의 가치가 없잖아요. 여자가 얘기하는 건 믿을 수가 없고 증인으로서의 가치가 없는데 복음서를 읽어보면은 여자가 최초의 증인으로 나오는 것이에요. 그 당시 context 보면은 여자를 최초의 증인이다. 거짓말을 얘기하려면은 절대로 여자를 앞세우면 안 되는 거예요. 여자를 증인으로 내세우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복음서에는 한결같이 여자가 최초의 증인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보면은 이게 정말 역사라는 것을 나타내는, 그것을 드러내는 아주 놀라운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신화가 아니에요. 역사입니다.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에요. 이게 하늘과 땅을 흔드는 엄청난 사건이죠. 죽음이 깨지는 엄청난 사건. 그래서 오직 예수입니다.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 최근에 이 임사체험 연구가 깊어지면서 이제 천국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많아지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연구를 한 이 스티브 밀러라는 분, 와, 이 아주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놀랐어요. 이 책 내용이 뭐냐면은 이 Is Christianity Compatible with Deathbed and Near-Death Experience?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죽음의 침상에서의 경험과 이 임사체험과 기독교가 공명하느냐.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책이에요. 불과 이 년 전에 나온 것이죠. 그런데 이 스티브 밀러라는 이분이 오천 건도 넘는 정말 지금까지 임사체험과 관련된 모든 자료들을 전부 연구한 끝에 그 임사체험에서 경험된 그 내용이 기독교와 일치하느냐, 성경과 일치하느냐, 그거를 연구를 했는데 답은 그러하다. 답은 그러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안에 많은 사람들이 저기 가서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이분이 예수님이구나 바로 알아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당신을 알리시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여기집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실제로 육체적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데 저기에서 예수님을 만나면은 그냥 알아요. 예수님이구나. 어, 당신이 어떻게 아느냐 물어도 확실히 안다는 게 전부 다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다 예수님을 만났다. 기독교 세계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만난 어떤 참 신성한 존재, 어떤 신적인 존재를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힌두교 지역, 이슬람 지역, 다른 문화권을 연구를 해본 결과 그쪽의 사람들이 무하마드를 만난 사람도 없고 크리슈나를 만난 사람도 없고 부처님 만난 사람도 없고 시바 만난 사람도 없고 그쪽의 사람들도 다 예수님만 만난 것이에요. 이거 놀라운 일 아닙니까? 아, 이슬람 세계의 사람들은 예수님 만나는 게 아니라 무하마드를 만나야 될 텐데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에요. 오직 예수님입니다. 이 힌두교 사람들 인기 있는 신이 크리슈나, 참 얼마나 잘생긴 그 청년 같은 신이잖아요. 엄청나게 잘생기고 이 공작 깃털을 늘 머릿속에, 머리에 이렇게 꼽고 참 그 아름다운 피리를 연주하는 그 잘생긴 크리슈나 신. 그러니까 저기에 가면은 크리슈나를 만나야 될 텐데 바로 그 이미지에 크리슈나, 크리슈나 만났다는 사람 단 한 명도 없는 거예요. 또 힌두교의 시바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 저기 받드는 신입니까? 눈알이 세 개잖아요. 이 눈알 여기 중간에 또 하나 있는. 그러니까 저기에 가가지고 눈알이 셋 있는 신을 봐야 될 텐데 힌두교 사람들도 그 시바신을 만나지 않는 거예요. 그들도 거기에서 만났다고 하면 누굴 만나느냐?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요. 오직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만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저기에 누가 계시느냐? 예수님만 계세요. 예수님만이 신이시라고, 다른 사람은 신이 아니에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적혀 있잖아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